오늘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떨릴 것만 같은 상상의 초월, 정말 기대되는 하루. 정말 떨려도 너를 잊지 않을게. 큐! 안녕하세요. 아윤 스토리의 아윤이입니다. 오늘은 몇 화냐면요. 오늘은 사 다시 구 화입니다. 구 화. 예! 오늘은 몇, 오늘은 오늘의 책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바로 두구두구두구 장수탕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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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읽을게요. 짠! 장수탕 선녀님이라는 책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장수탕 선녀님, 백희나, 출판사 책 읽는 곰. 이게 조금 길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열심히 읽어볼게요. 우리 동네에는 아주 아주 오래된 목욕탕이 있다. 큰 길가에 새로 생긴 스파랜드, 스파랜드에는 불가마도 있고 얼음, 얼음방도 있고 게임방도 있다는데 엄마는 오늘도 장수탕이다. 그래도 한 가지, 울지 않고 때를 밀면 엄마가 요구르트를 하나 사주실 거다. 그리고 하나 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냉탕. 덕지 너 감기, 감기 걸려도 엄만 모른다. 붕덩 붕덩 발 딛고 개엄치기. 어프 어프 국가대표 덕지 선수 금메달. 꾸르륵 아, 배가 침몰한다. 그런데 어?
이상한 할머니가 나타났다. 겁먹지 마라, 얘야. 나는 저기 산속에 사는 선녀란다. 날개 옷을 잃어버려 여태 여기서 지내고 있지. 선녀 할머니는 선녀와 나무꾼 이야기란, 이라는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다 아는 이야기였지만 모르는 척 끝까지 들어드렸다. 우와, 이럴 수가! 할머니는 냉탕에서 노는 법을 정말 많이 알고 계셨다. 쏴! 폭포수 아래서 버티기. 첨벙첨벙! 바가지 타고 물장구치기. 꼬로록 꼬로록. 탕 속에서 숨참기. 우와! 그런데 얘야, 저게 도대체 뭐냐? 아주 맛나게들 먹구나. 먹더구나. 선녀 할머니가 요구르트를 가리키며, 가리키며 수줍게 물었다. 요구르트요? 요, 요구르, 음, 잠깐만요. 나는, 나는 뜨거운 탕에 들어가 때를 뿌렸다. 불렸다. 숨이 막혔지만 꾹 참았다. 엄마가 때를 밀 때도 눈물이 나려, 나려는 걸 꾹꾹 참았다. 드디어 엄마가 요구르트를 하나 사주셨다. 나는 할머니께 요구르트를 드렸다. 목이 조금 말랐지만 참을만 했다. 다음에 또 할머니랑 놀면 좋겠다. 그런데 오후가 되자 머리가 아팠다. 콧물도 났다. 거봐, 엄마 말 안 듣더니 감기 걸렸네. 한잠, 한밤중 잠에서 깼다. 머리가 지끈지끈, 목구멍이 따끔따끔, 온몸이 후끈후끈. 너무 아파. 그때 덕지야, 요구롱 고맙다. 얼른 나라. 아, 시원해. 다음날 아침 거짓말처럼 감기가 싹 나았다. 고마워요, 선녀 할머니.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자, 안양 어린이 도서관에서 한번 빌려보시고요. 그럼 제가, 그럼 제가 그럼 제가 청소년 이십 세 됐을 때 아몽 찍어서 책답 하명 알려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